어. 용주 식도 얼마 안 남았는데.
촬영 삼 주 있다. 입수해서 갈 순 없죠?
그럼.
어.
얍.
네, 저희 볼.
내가 밑에 수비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밑에 하고 또 형님 밑에 둘 앞에. 형님 앞에가 편하지.
네, 이번에 앞에 볼게요.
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네가 저기.
돈 내고 안 나오는 시스템이야.
할게요. 일 번을 무지함
이해를 할 수 없어. 아, 이해할 수 없어. 전날 그냥 나오지 만다고 하지.
네.
불편하게 사람.
그러게요. 와, 꺾였을 때 힘을 바로 풀었어요. 딱 꺾이자마자 힘 풀면서 딱 하니까, 예.
뒤집어졌지? 그냥 뒤집었지? 다행이다.
완전히 꺾였어요, 그냥. <laughs> 아, 영상 <laughs> 진짜 꺾여가지고.
힘 줬으면 더 다쳤을 거야 아마.
예, 힘 줬으면 더 꺾였어요. 일부러 힘 팍 풀었어요.
응. 조심해.
예. 저분 블랙라벨이래요.
누구?
여기 공 잡고 있는 가드.
지금?
예.
어.
유니폼이 블랙, 블랙라벨이에요.
잘한다.
뛸 때 바닥 땅에 붙어 다니는 게 달라요. 되게 붙어, 붙어 다녔어요.
그니까.
<laughs> 아, 예, 예, 예. 죄송합니다.
정성아, 너 왼쪽 오른쪽으로 가라.
오, 엘원!
오우.
어우, 힘 좋다. 영준이 많이 줄었다.
예. 저분이 알잖아요.
잘 간 거야, 그래도. 이건 잘 간 거야.
네.
아무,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무조건 가는 게 낫지. 잘 갔어, 잘 갔어. 어우, 좋았다. 좋다.
까비.
석태형 잘 주신다.
아파. <laughs> 동민. 어이, 동민이도 안 걸려. 우와. 아, 괜찮았는데.
응?
승엽이 형 빠졌을 때 쿼터 맞죠?
아, 그치. 어.
잘 돌았네.
어. 너가 top 잡고 내가 안에서 밑에서 잡으면 딱 좋았어.
네.
빈, 어, 빈, 빈 찬스 많이 나가지고.
사이에서 그냥 발. 네, 맞아요. 그럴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걸 또 한 번 느낌.
어, 그러니까.
<laughs>
이게 잘 될 때, 잘 될 때. 아, 좋았어, 좋았어, 영진이. 와, 영진 체력 진짜 많이 늘었다.
네.
진짜 잘 뛴다. 영진아, 나이스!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영진아, 잘 붙었다. 안 붙.
월.
와우, 역시 석태형.
야, 승엽이 형. 아!
아오! 괜찮아, 재고 있어, 재고 있어, 재고 있어.
아! 어우.
우리 에너지, 에너지맨.
어이. 아, 승엽이 형 부담이 있어요, 확실히.
아, 최고지.
밑에 승엽이 형 있으면.
어. 와우!
오!
저 변칙적인 움직임. <laughs> 야수 같은 녀석. 가자, 석태형.
영진이는 진짜 변칙적이어가지고 잘 못 막는 것 같아.
맞아요. 의외성이 있어요. 아, 정석 씨가 공격할 때 그 상대가 못 나오게 박스아웃하면서 걸어주는 게 있거든요.
응. 어.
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골 밑에서 예, 예, 그렇게 탁 해서 잡아버리니까 엄청 편해요, 공격할 때.
스페인, 스페인 스크린. 어. 밀면서 들어가지. 응.
Nice, nice, nice!
가자, 들어갔다. 어, 지렸다. 영진아, nice! Nice try. 더 이상 막을 순 없었어. 잘했어.
음. 어이!
야, 접전이라서 수비 하나 해야 돼.
삼 점 하나 먹히면 됩니다.
어. 힘들더라도 접전이니까 수비 한번. 오케이.
음.
아, 역시 이럴 때는 체력전이야.
음.
이건 체력전이야, 이때는.
지쳤어, 이제.
어, 다 지쳐서.
어이!
야, 역시 이럴 때 야무지게 잘해.
<laughs> 오늘 게스트분들 다 매너가 엄청 좋네.
그, 이 정도, 이 정도 매너면은 진짜 너무 좋지.
그러니까요. 너무
다시는 부천 쪽으로 게스트를 가지 않겠다. 와우!
와, 땅이 부천 아니죠? 확실히.
그 이쁜 가드 느낌으로 잘하신다.
예. 진짜 이쁜 카드.
어.
이 초! 십팔 초!
삼 점, 삼 점, 삼 점!
아.
한 번 더!
진짜.
좋았다.